홍삼아, <laughs> 야, 어서 어서. 이. <laughs> 자, 보자.
자, 오늘은 강홍삼이의 개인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앉아. 일어나. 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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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 음, 자, 좋았어. 자, 놓고. 자, 손. 이쪽 손. 앉아. 인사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어, 좋았어. 자, 한 바퀴 돌아. 한 바퀴 더. 좋았어요. 자, 터치. <laughs> 잘했어, 잘했어. <laughs> 자, 이번에 뭐 할까? 응? 아, 터치 그만하고. 이거 다른 거 뭐? 저요. 하이파이브? 하이파이브! 하이파이브! 좋았어요. 잘했어요. 잘했어요. <laughs> 자, 짖어! 짖어! 조금밖에. 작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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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작게. 작게. 작게 짖으라고. 작게 짖어. 작게. <laughs> 끙이야. 끙했어? <laughs> 잘했어. 잘했어요. 아주 잘했어요. 자, 그 다음에 뭐 할까? 또 뭐 할까? 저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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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요. 좋아요. 저요, 저요. 자, 터치. 좋아요. 앉아. 앉아, 앉아. 응. 가만히 있어. 가만히 있어. 이제 기다려. 기다려. 박수! 네, 지금까지 강홍삼의 영재스쿨이었습니다. 둘이는 사이가 좋아요. 싸우지 않고 아주 잘 지내고 있어요. 어디가? 어디가? <clears throat> 쉬하러 가는 거야? 홍삼아, 쉬? 쉬. 쉬. 네가 쉬한 자리는 잔디가 안 자라던데.
아유, 시원하시겠어요? 시원하세요? 어이구, 시원해. 어이구, 시원해. 어이구, 시원해. 쉬도 많이 하는데, 응? 많이 참았네? 왜 이렇게 많이 참았어? 응?
아니, 아니.
잠, 뭐 달라고?
제초 여기서 또 이거 파초 찍어 먹는 거야.
응? 뭐 달라고 그러는 거야, 지금?
아, 그래?
응.
너 먹을 거 없어.
그 내려가니까 안 내려와서 내가 저기서 내려줬다? 파초를? 그래서 찍어 먹어라, 마음껏.
잘한다.
잘하네, 홍삼이.
방법을 딱 아는구나.
응. 딱 굴려가지고 떨어지면 먹는 거야?
응.
안 떨어져서 홍삼아, 더 굴려. 아, 똑똑이.
잘한다, 동상.
하고 햇빛 뿌려가지고 혀가 옆으로.
<laughs> 여기 봐봐. <laughs> 왜 저래, 혀가. <laughs> 혀가 옆으로 돼 있어. 간다. 끄자. 어이구. <laughs> 간다. 가주세요. 이리 주세요. 이리 가져와. 가져와. 물어 가져와. 가져와.
손짓으로 가져와 해봐.
가져와. 가져와.
가져와 해.
가져와. 가져와.
홍삼, 가져와.
자, 간다.
가져와. 일리 가져와. 일리 가져와야지. 손에다가. 손에다 안 줘해. 자, 간다. 자, 자, 가져와. 가져와. 이리. 자, 간다. 가자. 가져와. 일리 여기. 이리 이리. 잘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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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했어. 자, 간다, 간다. 어디로 가? <laughs> 여기 있어, 여기. 일리야. <laughs> 홍삼아, 여기야. 가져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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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어디 갔어?
삼 일이.